어.
강의를 이제 지금 학원에서 강의도 하고 계시는 거.
네, 맞아요.
거기서 뭐 일타겠죠?
행정사, 그럼요.
일타요? <laughs> 어, 야, 거기서 일타시면은 사실 학원 수입이 더 높겠는데요?
음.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아 그렇지. <laughs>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본 기사에서는 우리 그 노무사랑 지금 행정사가 싸우고 있더라고.
분명한 아, 저는 싸우는 업무를 하지 않기 때문에, 불분명한 업무를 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예. 아니, 아니. 그래요? 아, 그러면은 이제 진짜 장점은 이거다.
네, 없어도 됩니다.
딱 싶은 거.
장점 이거다. 일단 보람찬 거는.
음. 그러니까
에이, <laughs> 무슨 뭐 이비에스도 아니고.
그러니까
뭐 이제 수습부터 시작을 해서.
아니 그거를 이렇게 이비에스 같이 좀 상스럽게 물어봐줘.
<laughs> 아이, 그러면 또 너무 상
옷가네와 <laughs> 뭐 이렇게 하잖아.
얼마 벌어요?
야,
문과도 살만해.
진짜?
안녕하세요, 문살만의 하진기 변호사.
신경철 회계사.
신원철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뜻깊은 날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문살로 구독자분들에게 오시라 나와주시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실제 연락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오늘을 용기 내서 이제 구독자분께서
음.
어,
오.
또 이제 저 한번 출연을 결심해 주셨어요.
어, 게다가 전문직이죠.
네. 네, 전문직이고 우리가 많이 길 가다가 간판을 본 적은 좀 있는데 실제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리가 잘 와닿지는 않은, 하지만 최근에 이제 응시자 수가 가파르게 늘고 있고 인기가 좀 많이 폭발하고 있는 행정사님을 모시도록 되겠습니다.
어. 그죠. 음.
행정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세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몰라요?
예. 그래도 간판은 많이 보이시는데 사실 노무사는 간판도 잘 안 보이고.
어, 예, 예. 어. <laughs> 그렇게 노무사 간판은 숨어서 하시나?
<laughs> 그럼 저희보다 낫지
어, 노무사 간판은
나, 나.
않을까.
저는 이제 행정사님이랑 같이 이제 일을 하는 경우들이 좀 있어가지고 저도 뭐 알고는 있지만 또 우리 행정사님 통해서 많이 좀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가 같이 일하는 그 행정사님은 아니시고 <laughs> 아, 그분 우리 서운해하실 수도 있어.
<laughs> 그분이 봐도 되나요?
실은 저희가 <laughs> 그분한테 말을 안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이 먼저라서 저희 구독자님이시기도 한 저희 최의란 행정사님 또 행정사 사무소 개업을 하셔서 또 대표 행정사시고
음,
음.
보니까 또 행정학 박사 수료, 어, 또 이렇게 티엠아이까지 또 다 <laughs> 그러니까 뭐 박사
오, 나도 좀 넣어야겠다. 어,
<laughs> 어, 박사예요?
아니잖아요.
어, 박사 준비 중.
준비죠. <laughs> 네, 우리 이제 행정사님 모시고 행정사가 어떤 직업이고 뭐 하는지 좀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일환 행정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올림행정사 합동사무소 대표 최일환 행정사입니다.
이름이 올림이에요.
네.
뭔가 이렇게 애매하면 다 올려서 해주, 해준다 이런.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저희는 이제 가치를 무조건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네,
<laughs> 네, 아, 가치를 올려주신다. 아,
아.
맞습니다.
여기는 세금 단위를 내려주는, 아, 내림, 내려주.
전 세금 세금 내려주죠.
아, 그럼요.
네.
가치는 올리고 세금은 내려주고.
<laughs> 가치는 올리고, 아, 내려주고.
네.
어, 역시 강의를
나도
<laughs>
하셔가지고.
이름 이름 나도 내림 사무소로 바뀌어야겠다.
<laughs> 내림이. 아, 근데 행정사님 오늘 어, 메이크업을 아주 그냥 빡세게 하셨네.
아, 네, 제가 아무래도 강의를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촬영하는 때는 좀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아, 강의를, 어. 음. 아, 그러면
<laughs>
어.
강의를 이제 지금 학원에서 강의도 하고 계시는 거.
네, 맞아요.
어, 갓생을 살고 계시는.
네.
인터넷 강의도 하시네.
네, 그니까 지금 합격의 법학원에서 지금 이 차 사무관리론은 과목이 있어요.
음. 네.
거기서 전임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 행정사, 그럼요.
어. 어. 거기서 뭐 일타겠죠? 일타요?
<laughs> 어, 이거 확인해 봐야 되는 거예요?
<laughs> 저를 모르는 분 없지 않을까.
<laughs> 아, 합격의
음.
<laughs> 합격의
법학원.
어, 저도 여기서
법학원.
어. 아, 그래요?
공부했어요.
네.
예, 노무사 준비도
어.
어, 맞아.
해요.
뭐.
맞아, 로스쿨 강의도 하는데. 어, 야, 거기서 일타시면은 사실 학원 수입이 더 높겠는데요?
음.
아, 그렇진 않습니다.
어, 어, 그렇지. <laughs> 저희가 행정사가 어떤 직업인지 잘 모르거든요.
<laughs>
음,
정확히 어떤 직업이죠, 행정사가?
어, 행정사가 사실은 많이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저도 이제 기업 미팅 가면은 행정사랑 미팅한 건 처음이다 이 말을 되게 많이 하시면서 항상 물어보는 질문, 행정사가 정확히 뭐냐.
네. 음. 네. 네. 어.
보통 법무사님들이랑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행정기관에 제출하는 서류 작성부터
네.
음,
어.
인허가 신고 대리, 그러니까 전문직은 대리권이 있어요.
어. 어. 네, 네, 네.
전문직이잖아요. 저희는 인허가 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옛날 같으면 이제 행정기관이랑 약간 관시도 있고 뭐 이렇게 많을 것 같은데 그런 업무.
요즘에는 아시겠지만 일반 공무원분들이 다 순환보직이에요.
예. 예.
오히려 저희가 더 업무에 대해서 케어나 전문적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바뀌어요.
어. 아. 그렇죠. 아, 옛날에는 이렇게 좀 막 싸바싸바하고 막 이런,
할 수
음,
이런, 어, 있었겠지만, 이제는 그게 다 이제 선진화가 되면서 뭔가 규격이 갖춰지고 절차가 딱 갖춰졌는데, 이제
있겠지만
음,
예를 들어 뭘 인허가를 하죠?
변호사. 응. 예를 들어서 기업에서 신사업으로 어, 저희 회사에서 이번에 주류 사업을 새로 하고 싶다.
행정기관. 예. 예. 예.
그러면은 주류는 이제 인허가를 받아야 돼요.
어, 나도 하고 싶은 주류사.
네, 주류 사업. 요즘에 또 연말이니까 주류 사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주류 수입에 관련해서 주류 수출입 나 면허를 또 받아야 돼요.
<laughs> 예. 음. 음, 음. 어, 그러면 그거를 내가 하기엔 너무 힘드니까 행정사님한테 맡겨서 이제 국가에서 이제 인허가 받을 수 있게끔 면허를 받을 수, 아, 야, 엄청
네. 네, 맞습니다. 면허를 받는 거죠. 네.
음,
돈 잘 벌 수밖에 없겠다. 갈수록. 어.
단가는 센데 그만큼 되게 어려워요.
네, 네.
저희가 업무 난이도가 주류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진짜 작게 받아도 백오십에서 뭐 한 이백오십 이 정도 발생.
아, 단, 아, 그러면 한 건에 대략 얼마예요? 주류 허가 받는다 치면? 음, 음. 네. 어, 이백오십 원. 한 번 이제 면허 딸 때?
네, 맞습니다. 네.
오. 그리고 또 갱신도 해야 되고.
오.
아, 그것도 인허가마다 달라요.
음,
아, 또 달라요.
네, 한 번 받고 이제 쭉 가는 게 있고 뭐 이 년마다 삼 년마다 하는 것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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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본 기사에서는 우리 그 노무사랑 지금 행정사가 싸우고 있더라고.
아, 저는 싸우는 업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불분명한
예. 아니, 아니.
그래요?
업무를 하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 기사 보니까 행정사 업무에 대해서 이제 노무사 협회에서 이제 이거 우리 거다라고 이렇게 싸우고, 그렇죠?
음.
오,
네, 뭔가
아, 예,
아.
산재도 그 거기도 행정기관이다 아니다에 대해서 뭔가 좀 논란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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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산재를 안 하기 때문에.
아.
저도 저도 안 하기 때문에 저는 <laughs>
아이씨, 싸워야 재밌는데.
근데 이
네.
있겠다. 음.
전문직들이 밥그릇 가지고 많이 싸워요.
음,
그럼 이제 행정사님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나 학과는 이제 어디를 나오셨죠?
이제 서울시립대학교
예.
음,
도시행정학과라고 좀 이제 도시행정학과로는 최초로 된 과기 때문에 좀 유명해요.
어. 음. 음. 네. 네.
음,
저는 학사, 석사, 박사를 이제 다 네, 한 곳에서.
거기에서 와, 행정사를 위해서 태어나셨네.
와.
그러게요. 어쩌다 보니까 그래서 정확하게는 박사는 수료고 현재 박사 논문을 작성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아, 작성. 아, 그러니까 솔직하게 여기다 수료라고 써, 적으셨더라고.
네. 네, 수료.
음, 음, 음,
보통 어.
학위자와 수료자는 엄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아, 수료. 어.
<laughs>
음,
그러면 원래부터 행정사가 하고 싶었어요?
아, 그런 건 아니에요, 솔직히. 이제 저는 이제 대학원으로 가서 사실은 좀 교수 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대학원을 다니다 보니까 어, 행정사라는 직업을 원래는 알고 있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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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행정학과 보니까.
예.
근데 이제 기사를 보다 보니 이십일 년에 막 대한행정사회가 막 통합이 되고
어. 음. 예.
음,
그리고 이십일 년에 행정사 법인이 제도화가 되고 하다 보니까 어, 괜찮겠네?
예. 예.
라는 생각이 들어서 취직을 하게 됐어요.
어.
음. 그럼 여기 과에는 행정사 준비하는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아직까지는 행정사가 지금 십이 회 합격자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음, 음. 어, 어.
그러니까
십이 회밖에 안
아, 십이 회.
안 됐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린
됐어요.
오.
거죠.
아, 그러니까 맞네. 예전에는 다 이렇게 싸바싸바 했던 거야. 이렇게 과장님이랑 이렇게 사우나도 가고 막 <laughs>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내가
어, 이마도 받으려면 어.
저의 의견은 아닙니다.
아,
<laughs> 이 정확하게 이천십삼 년에 일 회가 보니까 일 년에 저희가 일반 행정사 기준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뽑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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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년에 몇 명 뽑아요? 네. 어, 이백오십 명. 어. 아까 보니까 뭐 매년 이렇게 그 지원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네, 늘어나고 있어요.
음.
올해가 뭐 구천 명?
네, 올해가 한 구천 명 정도 늘어나서 한 사 년 전만 대비했을 때 두 배가 늘었어요.
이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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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음.
어, 두,
그러면 그 구천 명이 다 지금 행정사님 강의를 듣고, 듣고 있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일 차를 붙어야 저는 이제
어,
이 차이다 보니까.
일 차 붙으신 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 구천 명 중에서 이제 이백오십 명 뽑는 게 지금 이제 현실인데
음.
네.
일 차 과목이 몇- 뭐 뭐 봐요? 몇 개 봐요?
일 차는 어, 민법, 총칙, 그 다음에 행정법, 행정학, 개론 이렇게 세 과목 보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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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나 민법이라고 하면 약간 나 화낼라 그랬거든.
음.
근데 이 전문직들이 밥그릇 가지고 많이 싸워요.
있겠다. 음.
음.
이제 절대평가 육십 점 이상.
그러면은 몇 프로나 붙어요? 그거는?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붙어요? 그럼 구천 명 중에
네.
오.
그러면은
이천칠백 명
네.
이천칠백 명. 음.
붙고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이 차는 뭘 보죠?
이 차는 이제 네 과목을 보는데 민법, 계약법을 보고 그다음에 제가 가르치는 사무관리론, 그리고
예, 예,
음.
행정절차론, 행정사 실무법 이래서 네 과목을 보고 십이 회 합격생은 한 십일 퍼센트.
예. 음, 음, 음.
그럼 뭐
일 차 합격생 중에 십일 퍼센트.
전 이제 응시 인원의 십일 퍼센트.
예, 십일 퍼센트.
네, 십일 퍼센트.
오, 숫자가 안 맞는데? 구천 명 중에.
네, 그러게요. <laughs> 이거는 네, 예.
<laughs> 좀 더 낮은 걸로 알아서 이해하세요. 아, 근데 내가 딱 이 차 과목 네 개 지금 들어봤잖아요.
네. 네.
사무관리론이 강사가 되기 제일 쉬울 것 같아.
음. 왜요?
사무관리론이 왜
그게 뭐 명칭 때문에?
<laughs> 약간 경영, 경영관리 이런 느낌으로 뭔가 진입장벽
아,
아.
제일 빡셀 것 같은데. 약간 경쟁이 강사 입장에서.
아, 의외로 사무관리론을 학원에서 구인하기가 제일 어려워요.
예. 예. 아, 그래요? 오.
왜냐면 사무관리론이 행정사에만 있는 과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예, 뭐,
음.
그래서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일, 일차적으로 없고, 그리고 관련 법이 사실 다 법이에요.
음, 음.
저희가 사무관리론이 네, 그러면 경영이론 이런 게 아니라 다 법
아, 아, 그렇구나. 이름은 쉬워 보이는데 또, 음,
음.
과목이기 때문에 좀 애롭,
음,
행정사 시험도 이 차 유예가 있으신 거예요?
어렵죠. 네, 있어요. 그러니까 일 차 붙고 이제 이 차 동차 때 떨어지면 유예 제도로 일 차 면제되고 이 차 합격하는.
음, 음, 음,
음.
그 수험 기간이랑 뭐, 뭐 나름대로 공부하신 공부법이란 게 있을까요?
네. 저 생동차. 그러니까 생동차 일 차 준비한 삼
음, 음. 그 무슨 말이야?
합격하고?
개월 보고
아, 아, 어,
바로 이 차.
이 차 삼 개월에서 총은 육 개월.
음. 육 개월? 야, 거의 노무사님 급이네.
음.
노무사님 구 개월.
아유, 저는 아니에요. 저는 그 일 차까지 다 하면 이제 거의 일 년 넘어가니까
예, 예, 예.
음.
어, 아우, 구 개월?
예, 엄청 빨리 하신 거죠.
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케이스인 게 저는 이미 석사를 졸업하고 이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박사 들어가기 전에 저는 이미 이제 논문을 쓰고 글을 쓰다 보니까 논술형 시험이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예, 예. 음. 아, 아, 음, 음, 음.
음.
할 수 있는 최단기겠네요.
단기.
네, 제가 정말 최단기고
어,
음.
지금 보통 공기업 직장 병행하신 분들은 한 사 년 준비하셔서 합격하신 분까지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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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거보다 빨리 합격한 사람들이 있어요.
음.
어디에
어디?
오.
있냐면 김거에 있습니다.
<laughs>
김가혜가 어떤 것이죠?
아, 생각도 못했다.
나 눈치챘어.
<laughs>
<laughs> 네.
<laughs>
우리나라 최대 과외 플랫폼으로서 선생님들의 프로필을 직접 보고 선택해서 그 선생님들이 직접 집으로 찾아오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잘 찾아보면은 행정사 타이틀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음.
우리 김가혜 잘 많이 찾아봐 주시고, 또 제가 새로운 소식을 하나 전달드리자면 김가혜에서 김부각을 출시했습니다.
오. 오?
이게 우리 김가혜 대표님의 할머님께서 이런 김부각 만드는 약간 이런 장인의 레벨에 있으셔가지고 해외 시장을 타겟으로 이제 김부각을 만들었는데, 아,
<laughs> 오. 음.
아, 근데 제가 이거 먹어본, 먹어봤는데
음, 음, 음.
그렇게 맛있다고?
진짜 맛있어요.
네, 한번 맛 보시고 저희가 먹는 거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김가혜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제 육 개월 하시고 이제 바로 붙었는데 보통은 얼마나 걸려요?
보통은 이제 전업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일 년 안에는 이제 붙는 것
음. 음, 음.
어.
같고,
아, 예.
음.
그리고 이제 직장 병행한다 그러면은 이 년에서 뭐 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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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년 정도.
삼 년.
그러면은 아직 노무사보다는 좀 그래도 블루오션이네요.
훨씬 블루오션이죠.
훨씬 블루오션. 어,
음.
음.
노... 음, 음.
노무사가 지금 몇 회죠?
지금 이제 삼십삼 회?
대략?
어.
노무사도 아마 십 회 때쯤에는
어. 음.
음.
사람들이 잘 모를
몰랐죠.
그렇죠.
시절이 있었을 거
아,
어, 이십 년
아니에요.
지금도, 어,
전엔 진짜 몰랐죠. 최근에
지금은
지, 어,
알았으니까.
지금도,
지금에야 좀 핫하긴
그
지금은 안 와요?
한데.
어, 어,
<laughs> 그럼 그 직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뭐 장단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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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지금 자격사 문과 전문직으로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뭐 세무사, 회계사, 그 노무사, 변호사 너무 레드오션이에요.
그렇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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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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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행정사는 지금 십이 회잖아요. 너무 애기니까 당연히 너무 블루오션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인허가도 그전에는 이제 행정사가 없었으니까 뭐 어떻게든 내부적으로 하고 컨설팅 업체에서 했다고 보면 이제 행정사라는 전문 자격사가 나왔으니까 행정사법 위반이 되는 거예요.
음.
기존의 이제 컨설팅 업체들은 이제 무자격자가 됨으로
오.
어. 아, 그러면 그 사람들 컨설팅도 해주면 안 돼요?
인해서 그 행정사 이렇게 인허가 대리라든지 이런 업무는 저희 법이 위반을 하기 때문에 하면 안 되죠.
네, 네, 네.
음.
와, 또 밥그릇을 또 딱 쳐놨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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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진짜 많이 하는 업무가 출입국 업무예요. 변호사랑 일반 행정사만 법무부 지정 출입국 민원 업무를 할 수 있는 대행기관 되어 있는데
음.
네, 네, 네.
외국인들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맞아, 맞아.
어, 어.
그래서 업무가 끊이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외국인 늘어나니까.
저희 같이 한 행정사님은 그 미국 뭐 씨아이에이 쪽에서 일하셔가지고 영어를 엄청 잘하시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래서 영어 잘하세요?
맞아.
어, 잘해요. 오.
<laughs> 업무를 위해서라면 일단 이메일로 주시면은 네.
<laughs> 어, 이메일로. 아, 그치, 회화가 필요하진 않으니까.
어.
<laughs>
그 영어 능력이 좀 필수적이겠네요. 그럼 행정사로 좀 돈을 잘 벌려면.
어, 사실상 이게 어떤 클라이언트를 상대하느냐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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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업이랑 상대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영어 쓸 일이 사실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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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임원분들이랑만 소통을 하기 때문에 크게 없, 없죠. 그리고 일반 고객분들 상대한다고 해도 한국에 오는 외국인분들이 이미 한국말을 좀 잘해요.
음.
예, 없어도 됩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진짜 장점은 이거다. 딱 싶은 거.
장점 이거다.
예, 예.
일단 보람찬 거는
음. 그러니까
에이. <laughs> 무슨 뭐 이비에스도 아니고 무슨.
그러니까 어, 수임료 하나에 아까 백, 최소 백오십에서 뭐 이제 뭐 이백 이렇게 해서,
장 수임료가 좀 센. 일단 이백 뭐 이렇게 하는
음.
예, 예.
것도 있고 더 고단가 업무는 진짜 뭐 오백 이상 하는 것도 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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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많아요. 근데 그런 것도 하나만 좀 제대로 한다라고 했을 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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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약간 직원들이 많이 돌릴 수 있는 일이야. 내가 여기 두 사람처럼 이 두 분은 다 직원들이 해요. 의뢰인이, 의뢰인이 직원을
아.
어, 어, 지긋지긋.
마주칠 일이 없어.
<laughs> 아니, 꿈속에서 나와요.
이렇게 내가 서임하고 나머지는 다 직원들이 이렇게 양식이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인허가 양식 딱 갖춰주면 인허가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예.
마지막에 이제 행정사 도장만 찍고?
도장, 도장만 찍어.
그러고 싶은데 아 진짜 저희의 단점이 사실 그거예요.
아, 그래요?
케이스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만약에 면허라고 하면은 이게 저희가 대체될 수 없어요.
어. 아니, 아직 얼마 안 돼서 그러신 게 아닐까? 좀 되면, 예.
아 이게 지방자치단체마다 서류랑 지침이랑 내부 그 고시랑 다
예. 예. 예.
아,
달라요.
예.
그래서
음, 그거를 다 하나하나 체크해.
아직 표준화가 안 돼서?
하나하나가 왜 표준화가 아예 안 돼 있어요.
음,
그러면 지금 우리 대표 행정사님이니까 이제 행정사님은 몇 분 계세요? 지금, 예.
지금 어, 저희 파트너 행정사 한 분, 한 분 계시고 팀장님 한 분 계시고 그렇게 두
예, 예, 예. 팀장님 뭐.
그 팀장님.
분. 네.
아, 그러면은, 아, 진짜 좀 직접 하셔야 되나 보네.
네, 열심히 해보고
<laughs>
갑자기 숙연해지네, 숙연해져.
있습니다.
여기는 뭐 노무사 한 명에 직원 다섯 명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좀 직접 하셔야 되는 거가 좀 단점이다.
네, 단점.
음,
왜냐면 저희가 인허가가 주류 같은 경우에도 한 번 잘못 얘기하면은 저희가 회사에서 리스크가 너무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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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하나하나를 봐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대체가 안 되는 거.
인허가를 잘못하면 과태료 나오고 막 이런 거예요.
저는 실제로 다른 케이스인데 이미 이런 거를 검토 안 하고 뭐 몇천만 원 인테리어를 해온 거예요.
음.
음,
음,
공장을 뭐 잘못 얻어온다든지 그러면은 그게 이미 막 진짜 뭐 몇천만 원부터 억대로 손실이 나는데 그거를 내가 만약에 내가 잘못 검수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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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내가 된다고 해서 이제 했는데,
투자했는데.
했는데 네, 질문이 들어왔을 때 하나하나를 다 따져보지 않으면은 리스크가 너무 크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빵꾸 난다. 음, 음, 음. 그러면은 뭐 손해배상도 해주고 그래야 되는 건 아니죠?
그러진 않죠. 그러지 않게 저는 업무를 <laughs> 잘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진 않지. 예, 예, 예. 아.
음,
손해배상 필요하면 파운더스로.
아,
변호사들은 변호사들끼리의 보험이 있어요. 뭐 서류를 늦게 내가지고 사고가 터지면은 변호사 배상 보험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좀 하게 돼 있는데.
음. 음. 뭐 여러 가지 장단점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뭐 제일 중요한 게 또 전문직 하면 소득이 궁금할 텐데 뭐 이제 수습부터 시작을 해서 <laughs> 아예 그러면 또 너무 상태 얼마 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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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거를 이렇게 이비에스 같이 물어봐. 좀 상스럽게 물어봐줘. 옷 까내와 <laughs> 뭐 이렇게 하다가. 아, 그래, 이렇게 우리 컨셉에 맞게 그렇게 해야지.
<laughs> 얼마 벌어요?
되시나요 이거는?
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어떻게? 어, 개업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은
진짜로. 응, 응.
음,
얼마 정도 번다.
친하게 행정사들끼리 술자리 했을 때 정말 솔직히 육 개월 이내에 오백 못 벌면 때려쳐라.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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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후
월, 월, 월로.
음,
월.
월로. 어.
아니, 그러니까 영업력이 없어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 세후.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음,
사실
아, 그렇지 않아요?
음, 음.
저희가 영업력이 되게 세야 되는 게 저희가 계속 수임을 해야 돼요.
음, 그쵸.
아,
왜냐면 기장으로 깔리는 업무가 아예 없다 보니까
예, 예. 아, 그럼 약간 구조는 약간 변호사랑 비슷하네.
비싸네. 음,
행정사님 다른 한 분은 파트너에 아니면 월급을 주세요?
저는 기본급 플러스 인센으로 드리고 있어요.
기본급 플러스 인센.
음,
그러면은 팀장님까지 하고 월세하고 하면 고정비가 한 칠팔백 정도 든다 치면. <laughs> 그러면 아까 사건 하나 이백 한다고 치면은 한
<laughs> 근데
음.
여덟 개 정도는 해야겠네요. 일곱, 여덟 개 한 달에.
월에 최소?
한,
그 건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다섯 개 이상은 해야 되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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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섯 개 이상 해. 어, 어, 어.
음,
더 수임료가 낮아서 그러니까 개인 상대로 하는 분들은
음, 음, 음.
음,
진짜 뭐 몇십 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음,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강의를 또 하다 보니까
음, 음,
음.
아무래도 훨씬 안정적으로 운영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행정사도 수습이나 이런 게 또 있나요?
어, 수습 제도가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초창기다 보니까 일주일이에요.
네.
음. 어, 일주일 가.
음.
일주일.
오,
그럼 일주일만 해도 자격증이 바로.
나오니까 저희가
아,
야, 여기는 일 년 해야 되잖아.
저희는 이 년이죠.
이 년이요?
네.
네.
음.
저희는 육 개월.
육 개월?
저희도 육 개월, 오, 육 개월.
어.
음, 근데 단점이
네.
네.
그러니까 행정사분들이 일을 배울 데가 없어요. 업무를 하는 난이도가 너무 차이 나다 보니까.
아니, 십이 년 됐으면은 뭐 가르칠 사람도 잘 없겠다.
없죠, 없죠.
처음에 개척하기
음,
없죠.
나름이겠네요.
음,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월급은 얼마 정도예요? 행정사님으로 이제 처음 딱 들어가면?
처음에 하면은 그래도 저희도 법인이 있고 하다 보니까 보통은 초봉 한 이천에서 그래도 삼천 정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이천, 삼천.
이렇게 받고
아, 처음은 여기랑 좀 비슷하게, 어, 수습,
오, 딱 수습, 수습.
네, 하는데 이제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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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속으로서 뭐 따오거나 하는 게 있으니까 그런 인센도 같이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비율제로 하는 데도 있어요.
그러면은 개업을 일반적으로 빨리 하려고 하겠네요. 아무래도.
음.
맞아요. 거의 개업 자격증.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시장이 이제 딱 태동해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내가 나가서 하는 게 낫겠다.
음,
이런 또 지자체마다 뭐가 다 다르면은
음, 음,
네, 다르죠.
선배한테 뭐 배우고 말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막 거기 뛰어들어서 하는 게 낫겠네요.
음.
그쵸. 아무래도.
그, 음, 음. 좀 영업 노하우 같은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달라.
음. 그러면 이게 엄청나게 메인 과목이네. 네.
아마 한 십 년 수명이 연장되지 않았을까.
네.
행정사란 직업이 아, 이런 사람한테는 좀 잘 어울린다.
음.
일단은 J면은.